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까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결정적인 선택의 순간이 온다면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이 시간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다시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하나님 편이냐 아니면은 세상 편이라, 편이냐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는 너나 할 것 없이 중요한 결정과 선택을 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 따라서 분명한 것은 우리의 운명이 결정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잘 선택해서 아름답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 있는가 하면, 선택을 잘못해서 인생의 낙오자와 실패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인 하나님의 말씀을 통독하고 묵상하다 보면은 이와 비슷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편을 선택한 사람과 세상 편을 선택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 것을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분명한 것은 그들의 선택한 결과에 따라서 그들의 운명이 정확하게 달라졌다는 사실을 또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큰 질병 앞에서 하나님 편을 선택한 왕이 있는가 하면은 큰 죽을 병 앞에서 세상 편을 선택한 왕의 운명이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아시겠습니다마는 남유다의 왕 하면은 누가 떠오릅니까? 우리는 히스기야 왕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 히스기야 왕 하면은 말씀을 많이 들으셔서 아시겠습니다마는 죽을 병에 들게 됩니다. 근데 히스기야는 남유다의 왕이었습니다. 왕이 죽을 병에 그때 당시에 들었다면은 죽기 전까지는 이루 말할 수 없는, 평범한 사람이 할 수 없는 그 엄청난 여러 가지 물질과 또한 권력과 모든 어떤 환경, 세상에서 좋다라는 모든 것을 동원해서 아마 치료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히스기야 왕에게 찾아왔던 이 죽을 병, 그것은 왕으로서 아무리 세상의 것을 의지하고 노력을 해도 해결할 방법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경에는 어떤, 어떤 병이, 병이든지 정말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성령의 치유의 강한 은혜가 임하게 되면은 분명한 사실은 모든 것이 회복되어졌고 모든 것이 이제 고침을 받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히스기야 왕에게 이제 이 찾아왔던 이 질병, 죽을 병이었는데 말씀을 우리가 통독하다 보면 성경에는 어떤 병이 병이다라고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는 않았지만은 대충 추정할 수 있는 것은 등창으로 추정되는 병에 걸려서 거의 죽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때 히스기야는 얼마나 지혜로웠던지 따라갑시다. 얼굴을 하나님께 향하고, 할렐루야! 죽을 병에 걸려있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 히스기야 왕은 얼굴을 하나님께로 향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담겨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히스기야 왕이 얼굴을 하나님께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가 무엇을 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그리고 내가 혹시라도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혀있는 부끄러운 죄가 있다면 하나님 용서해달라고
아멘.
정말 가슴을 치고 땅을 치며 떼굴떼굴 둥글면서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어, 안타까운 것은, 예, 우리가 이 북이스라엘의 왕 하면 우리는 떠오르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은 아하시야라는 왕이었습니다. 이 아하시야 왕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서 죽을 병에 들게 됩니다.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서 죽을 병에 걸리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아하시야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다. 성경을 우리가 통독하다 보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고 죽을 병에 걸려있는 그런 상황 속에, 사경을 헤매는 그런 상황 속에서 누구에게 물어보느냐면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병이 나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신하를 시켜서 이제 물어보게 됩니다. 말씀에 보니까 이 바알세붑이라는 것은 파리의 왕이란 명칭을 가진 우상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 바알세붑 파리의 왕이란 명칭을 가진 우상신이었는데 이, 이 우상신이 소문에는 질병을 낫게 해준다라는 소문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우상을 의지했던 아시에게, 아하시야에게 결론적으로는 이제 죽게 되는 그런 엄청난 어려움이 찾아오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아하시야에게 이제 엘리야를 통해서 말씀하시게 되는데, 오늘 본문 말씀의, 본문 말씀인 열왕기하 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사자를 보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하니 이스라엘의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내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이 말씀대로 아하시야는 죽고 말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금 전에 히스기야 왕 죽을 병에 걸려 있을 때에 얼굴을 이제 하늘을 향했다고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했다라고 했습니다. 그 놀라운 결과는 히스기야 왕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죽을 병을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치유받고 성경에 보니 생명을 십오 년간이나 연장받을 수 있는 복을 받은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히스기야 왕하고 아하시야 왕 옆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사야 선지자가 있었고 엘리야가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비슷한 상황이었죠. 물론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또한 아하시야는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서 죽을 수 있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에 놓여 있었어요. 거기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 이사야와 엘리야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비슷한 상황이었지만은 하나님 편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향해 기도한 히스기야는 살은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편이 아닌 세상 편을 선택하고 이방신이었던 바알세불을 향해 도움을 청한 아하시야는 결론적으로 비참하게 죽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약 성경으로 넘어가다, 넘어가 보면은 메시아가 누구인지 선택해야 하는 상황에서 하나님 편을 선택한 예수님의 열한 명의 제자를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에게는 열두 명의 제자가 있었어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메시아가 누구인지 선택해야 하는 상황에서 하나님 편을 선택한 예수님의 제자는 열두 명이 아니라 한 명을 제외한 열한 명이었다라는 거예요.
아멘.
열한 명의 제자가 있었고요. 하나님을 선택한, 그리고 세상 편을 선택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은 가룟 유다라는 인물입니다. 이 가룟 유다의 운명이 어떻게 달라졌는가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공생애 마지막 시간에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예루살렘의 분위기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별로 좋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분위기가 이제 어느 정도 안 좋았느냐면은 대제사장들과 산헤드린 공회, 공의회에서 예수님을 잡아서 종교 재판을 한다라는 그러한 안타까운 소문이 돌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위 살벌했던 거예요.
예수님은 이제 주동자이기 때문에 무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무리들도 결론적으로 불이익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나쁜 소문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도 인간적으로 살려고 하니 사-, 이제 그 어려운 난관의 문제를 벗어나려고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이 교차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그러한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분명히 선택해야 될 분명한 시간이 이제 점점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정말 힘들고 어렵지만은 계속해서 따라다닐 것인가 아니면은 예수님을 부인하고 떠날 것인가에 대한 선택의 문제가 있었다는 거예요. 열한 명의 제자는 어떻게 됐습니까? 끝까지 예수님을 선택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독하다 보면 비록 두려움으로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부인하기도 했지만은, 그리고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의 처참하게 십자가에 처형되는 모습을 보고 비겁하게 정말 도망가기도 했지만은 그래도 끝까지 예수님을, 예수님 편을 따랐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또 다른 제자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신하고 세상에 힘 있는 그러한 사람의 편에 선택을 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보기에는, 보기에 예수님은 힘이 없어 보였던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처참하게 붙잡히고 끌려가면서 정말 채찍을 맞고 매를 맞고 침뱉음을 당하고 그런 모든 상황을 볼 때에 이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이 전혀 힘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아, 선생이었지만은 한때는 능력을 행했지만은 아무 힘이 없구나, 능력도 없구나. 오히려 대제사장과 화려하게 그들이 다녔던 바리새인들이 그에게는 더 힘이 있어 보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떠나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먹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사 속에서 이들의 운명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열한 명의 제자는 예수님의 제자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이 땅의 역사와 저 하늘의 역사에 영원히 기록되는 축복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반면에 유다는 어떻습니까? 가룟 유다는 스승을 배신합니다. 그 결과적으로 자기 자신 스스로가 자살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성경에도 기록됐지만은 차라리 세상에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뻔했던 사람으로 성경에는 영원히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배 참석한 우리 성도님들은 정말로 복 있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히스기야 왕처럼 결정적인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을 때에 정말 인간적으로는 암담하고 힘이 없어 보이고 연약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우리가 정말 목숨을 걸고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모습으로 모습을 우리가 이제 갖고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결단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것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우리가 인생의 모든 삶을 살다 보면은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아니하면은 순간순간 우리를 유혹하며 쓰러뜨리려고 하는 어둠의 세력들이 예고 없이 찾아온다라는 사실을 우리들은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정말 우리가 분별하지 못하고 지혜롭지 못하다면은 자칫 하나님의 영광을 가르는 일을 우리가 선택하고 그 길을 우리가 걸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살게 되면은 결과적으로는 아하시야 왕과 같은, 그리고 말씀을 소개드린 이 예수님의 열두 명의 제자 가운데 예수님을 은 삼십 냥에 팔아먹은 가룟 유다와 같은 그러한 끔찍한 어려움에 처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 편이냐, 세상 편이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 편이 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앞에 결정적인 선택의 순간이 온다면은 우리는 망설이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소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라면은 그 일에 우리는 앞장서는 자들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고 영광을 영광 돌리는 일이 아니라면은 과감하게 우리가 절제하고 끊을 수 있는 신앙의 지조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 편을, 세상의 방법을 선택하는 성도가 아니라 하나님 편을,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하는 성도들이 되실 수 있다면 영혼이 잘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히스기야 왕에게 은혜를 허락하신 것처럼 육신에 주어진 삶 속에서도 건강하게, 그리고 하나님께서 장수의 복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아마시아 왕처럼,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였던 안타까운, 차라리 나지 아니했으면 더 좋을 뻔했다라는 그러한 정말 안타까운 유다의 모습처럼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는 그러한 길과 방향을 우리가 선택한다면 우리의 남은 여생이 더욱더 안타깝고 하나님 보실 때에 부끄러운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앞에 결정적인 선택의 순간이 누구에게 찾아옵니다. 이럴 때에 우리는 망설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제목의 말씀처럼 세상 편을 정말 우리가 이제 세상의 방법을 선택할 것이냐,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 하나님 원하시는 그러한 방법을 우리가 선택할 것이냐, 이러한 기로에 놓여 있을 때에 정말 정신을 바싹 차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택의 방향을 우리가 설정하고 믿음으로 말씀 붙잡고 우리가 정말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영적인 승리자들이 되셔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며 우리 모두에게는 축복이 되는 귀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열왕기하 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결정적인 선택의 순간이 온다면 하나님 편이냐 세상 편이냐 분명히 결정해야 될 아버지 하나님 상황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은 아버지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경험하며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소개되고 있는 히스기야 왕과 같이 정말 우리 어떠한 상황이 우리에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라면 담대하게 과감하게 선택하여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 따라 우리가 승리하며 살아가는 복 있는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앞에는 아버지 하나님 유혹의 영들이 예고 없이 우리에게 도전해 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편이 아닌 세상 편이 되도록 만드는 유혹들이 많이 있사오니 저들에게 갑절한 분별의 은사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갑절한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정말로 하나님 편이 되는 온전한 삶을 살아가서 이 땅에서 영혼이 잘되게 하시고 범사가 형통하게 하시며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도 건강하게 장수하며 하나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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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